존경하고 사랑하는 창원 시민 여러분, 손태화진과 선배 동료 여러분, 오천여 공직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산 합포구에 지역구를 둔 홍용채 의원입니다. 정부 사업으로 시작된 마산 해양신도시 개발로 인해 시민들의 재정 부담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 차원의 적극적인 지원을 요청하고자 건의안을 발의합니다. 마산 해양신도시에 대한 정부의 재정지원 촉구 대정부 건의안. 마산 해양신도시는 창원시민이 원해서 매립한 땅이 아닙니다. 그 시작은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국토해양부가 추진한 마산항 강력개발 기본계획에 있습니다. 정부는 삼만 톤급 선박이 출입할 수 있는 항만 건설이 필요하다는 명분으로 가포 신항 개발을 추진했으나 당시 물동량 예측이 크게 빗나갔습니다. 결과적으로 항로공사 과정에서 발생한 대량의 준설토를 처리하기 위한 조성된 인공섬이 바로 오늘의 마산해양신도시입니다. 이천삼 년 시작된 마산해양신도시 개발 사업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부지 조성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사업비 삼천팔백삼십억 원이 투입되었지만 애초에 불합리하게 설계된 국책사업의 후유증으로 인해 수많은 이해관계가 얽히며 사업은 장기 보류 중입니다. 이 과정에서 시민이 부담해야 할 연간 이자만 오십억 원, 지금까지 지급된 이자만 이백삼십칠억 원에 달하고 향후에도 계속 납부해야 합니다. 국책사업의 한계로 발생한 구조적 부담을 지방정부와 시민이 온전히 감당하는 현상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중앙정부가 책임 있는 자세로 해결책을 함께 모색해야 합니다. 창원시는 그간 정부의 지원을 간절히 요청해 왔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 팔월까지 공문과 방문을 통해 무려 사십 여 차례에 걸쳐 국비 지원을 요청했지만 단 한 번도 실질적인 지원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대선 당시 문재인 대통령 후보는 가포 신항과 해양신도시의 전과정을 철저히 평가하고 정부가 책임질 일이 있으면 확실히 책임지겠다고 약속했고, 같은 해 해양수산부 장관 또한 같은 입장을 밝혔지만 그 약속은 여전히 공허한 아래에 머물렀습니다. 마산 해양신도시는 시민에 의해서 만든 인공섬이 아닙니다. 정부의 항만정책 실패로 인해 어쩔 수 없이 생겨난 땅입니다. 그럼에도 해양수산부는 창원시가 요청해야 검토하겠다는 무책임한 답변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제라도 정부는 국가가 시작한 사업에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국가정책의 실패로 인한 부담을 창원시와 시민에게만 떠넘기는 일은 부당합니다. 창원시는 이미 재정적 한계에 직면해 있습니다. 마산해양신도시의 부채와 이자 부담은 창원 시민의 삶에 직접적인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외면하는 사이 지역의 미래는 멈춰서고 있습니다. 이에 창원시의회 의원 일동은 정부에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합니다. 하나, 마산해양신도시가 정부의 항만정책 결과물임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라. 하나, 창원시민의 부담을 위한 국비 지원 계획을 수립하라. 하나, 잘못된 물동량 예측과 사업 결정에 대한 평가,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라. 정부는 결자 해지의 자세로 마산해양신도시의 정상화를 위한 실질적인 국비 지원을 즉각 결정해야 합니다. 정부가 시작한 사업에 대한 책임을 다할 때 비로소 마산해양신도시는 실패한 국책사업의 상징이 아니라 지역 발전의 전환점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일 창원시의회. 존경하는 선배 동료 여러분, 본원이 제출한 건의안이 가결될 수 있도록 당부 말씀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